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컨텐츠는 공공근로입니다. 제가 왜 뜬금없이 갑자기 공공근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. 제 채널의 컨텐츠가 어차피 50대 이후의 삶에 대해서 계속 진행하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50대 퇴직자들이 한 4, 5년 있으면은 이 공공근로를 할 확률이 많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미리 좀 조사를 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이 먹고 살 건 없고 퇴직은 했고 하다 보면은 이 자기 재산이 계속 축나거든요. 그러면 재산이 축났을 때 나이는 많지 회사는 못 들어가지. 그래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공공근로라고 분명히 보일 겁니다. 이 공공근로가 뭐냐면은 이 저소득층, 그러니까 수익이 별로 없고 재산도 별로 없는 사람들한테 나라에서 그 일자리도 마련해주고 그다음에 최소한의 생계비도 지원해준다는 차원에서 마련한 사업입니다. 근데 신청 자격 기준이 이렇게 중위소득의 65%, 재산 2억 원 이하 이런데요. 복잡하면 주민센터한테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. 그럼 금방 알려줍니다. 그러면 이 공공근로 사업에 대해서 이 구체적인 게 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 공공근로 하는 사람들한테 좀 제가 물어본 거예요. 한 5명인가 6명. 하여튼 어떻게 인연이 다 가지고서 그거 하시는 분하고 이렇게 인연이 닿아서 이렇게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하고 또 그분 주위에 있는 친구분하고 이렇게 같이 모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술 한잔 하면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한 일주일 정도요. 이 공공근로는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일을 하는 건데요. 무슨 일을 하냐면 동네 청소도 하고 산불 예방도 하고 산에 올라가서요. 그 다음에 하천 청소도 하고 쓰레기도 줍고, 그 다음에 전단지, 이 도로에 있는 가로등에 보면 전단지 되게 많지 않습니까? 광고지 같은 거, 그런 거 떼어내는 일을 합니다. 그러니까 노동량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근무 시간이 6시간, 8시간 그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노동량이 일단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다고 합니다. 그런데 요새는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이게 좀 젊은 사람들도 가끔가다 보인다고 합니다. 35 전 그런 사람들도. 근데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? 요새 취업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 공공근로라도 알아가지고서 하는 게 그 사람들이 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
그런데 이 공공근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저소득층에 대해서 나라가 지원해 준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참 가난하다, 못 산다 그런 것 때문에 처음에 이 공공근로를 하기가 좀 알았다고 해도 하기가 좀 꺼려진다고 하더라고요. 쉽게 얘기하면 창피하다 이거죠. 그래서 이걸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공공근로 이제 하셨던 분들이 처음에 이제 느꼈던 감정이. 그런데 이 공공근로가 옛날에는 진짜 이 못 사는 사람들 위주로 이제 됐었는데 최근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사업을 해가지고서 아주 크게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만져본 사람이 이게 연속으로 사업을 실패를 하다 보니 결국 이제 공공근로를 하게 된 분도 있고요. 대기업에 있다가 좀 어떻게 뭐 일이 있어가지고서 여기 뭐 공공근로를 하신 분들도 있고, 심지어 영화 감독이 하셨던 분들도 이 공공근로를 하신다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오픈을 안 하는 거죠. 자기 옛날 직업에 대해서는 그냥 현재 다른 사람들하고 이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 얘기는 잘 안 한답니다. 진짜 마음을 열고 친하지 않으면은. 그래서 이거를 하다 보면은 창피한 것보다도 그 수많은 사람들하고 상대를 하다 보니까 인생 공부가 진짜 잘 된다고 합니다. 혹자는 자기가 한 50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했는데 이 공공근로 한 2년 정도, 3년 정도가 그 이전에 50년 동안 살았던 인생 공부보다 2, 3년 동안 했던 인생 공부가 더 크다고, 더 많이 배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과언이 아닙니다. 그렇게 공공근로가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의 평가를 제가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. 공공근로는 역시 나라에서 이게 시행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자리하고 똑같습니다. 상반기, 하반기, 뭐 우리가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받는 성희롱 교육, 그 다음에 뭐 노임, 노무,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도 상반기, 하반기에 모여가지고 집체 교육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급여는 요새는 한 약 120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실업급여도 탈 수도 있고요. 뭐 이걸 계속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보면은 저는 나쁘다고 보지를 않거든요. 제가 초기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내몰리지 않습니까? 50대부터는 이 창업으로 사람들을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되다 보니까 뭐 창업 회사에 갑자기 퇴직을 하고 난 다음에 일반적으로 3개월 정도 분이 그 창업 준비를 못 한다고 합니다. 그런 사람들이 많대요. 그럼 3개월 만에 무슨 창업 준비를 해서 성공을 합니까? 대부분이 다 망하죠. 근데 그게 악순환에 계속 고리를 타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는 진짜 어디 갈 데가 없어 가지고서 눈을 <laughs> 돌리는 게 역시 공공근로 쪽으로 많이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창피한 건 아닙니다. 공공근로가. 여러 가지 인생 공부도 많고 나라에서 여러 가지 지원해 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창피한 것이 아니니까, 만약에 지금 뭐 제 방송 보시는 분이 뭐 한 35이 안 됐고 아니면 이제 50살 넘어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해서 공공근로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이제 해보시라고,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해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립니다. 저도 한 6명 정도 되시는 분하고 막걸리 한잔 하면서 들어보니까 이 수준이 낮은 편이 아니에요. 저도 그 선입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초반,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 이 레벨이 낮은 사람들만 오는 그런 쪽으로 했는데 아니에요. 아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영화 감독도 있고요. 사업 아주 큰 돈 들여가지고 사업하셨던 분도 있고 대기업 출신도 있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공공근로 한 그거 평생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뭐 나이 50 정도 되면은 잠깐 했다가 다시 이제 뭐 다른 걸 해야죠. 그러니까 잠시 머리 식히러 간다. 그리고 아니면은 35살 이전이라고 하면 취업을 위해서 잠시 도약하기 위해서 잠시 쉬었다 간다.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아직까지는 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도움 주는 얘기도 많이 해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신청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언제인지 모르니까 지금이라도 뭐 주민센터에 한번 연락을 해 보십시오. 주민센터에서 그 신청서를 받거든요. 뭐 창피한 건 아닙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상반기, 하반기, 그러니까 상반기면 뭐 한 상반기가 이제 1월 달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한 12월이나 11월, 그러니까 이맘때쯤 해가지고서 지금 주민센터에 한번 알아보는 게 낫겠고요. 하반기면 6월 달부터 시작이 되니까 5월 달이나 4월 달에 주민센터에 연락을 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공공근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제 내용이 콘텐츠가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